아, 앞에 이제 어, 진보적인 내용이 많다 그랬는데, 예를 들면 원안에 아예 없었던 조항을 새로 넣- 넣은 것은 그 장면 의원이 어, 이렇게 어, 국회 발언입니다. 네. 진실로 해방을 부르짖고 남녀 동등을 부르짖고 모든 것을 평등한 입장에서 민주주의 국가를 건설할 때 이 헌법에 여성에 대한 하등의 권리를 보장하는 바- 방침이 확실히 말한 것이 없다. 그래서 큰 문제다. 그래서 새로운 조항을 하나 더 넣어야 된다. 그래서 다른 대부분의 조항들은 주제를 두고 그 주제를 이렇게 변화시키고 다 뭐 이런 것이라면은 아예 이제 새로 추가된 게 이거고 이 조항인데, 이것도 이제 아주 순조롭진 않았습니다. 순조롭지 않고 우여곡절과 뭐 설득을 거치면서 이 조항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법률의 제정인데요. 어, 나라가 선언만 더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법제도가 완비되어야 되잖아요. 뭐 정부조직법부터 시작해서 순서로 보면은 공무원법, 국회법, 국군법, 심계원은 이제 지금의 감사원에 해당되겠습니다. 심계원법, 법원, 지방자치법, 검찰청, 탄핵재판소와 헌법위원회법, 지금은 이제 헌법재판소로 합쳐져 있던, 근데 그때 이제 탄핵 담당의 재판소가 따로 있고, 헌법위원회는 어, 국회의장이 예, 장으로 해서 법률의 위헌 여부를 어, 심사하는 별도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은 또 예, 왼쪽에는 기타 주요 법률로는 어, 반민법, 반민족행위처벌법, 국가보안법, 국가보안법은 어, 국가보안법과 국군조직법은 다 여순사태 직후에 어, 그 제도적인 수습책으로서, 또 특히 국가보안법은 국회에서 발의합니다.